풍성한 텃밭이 있어 하루하루가 행복한 기적. 조경자. 봄맞이 화단을 정리하면서 나무들을 파낼 것은 내고 조그만 텃밭을 일구었다. 처음 의도는 장미 정원을 만들 계획으로 벽 쪽으로 철망을 감아 넝쿨을 타고 오르도록 했었고 화단에 꽃도 심곤 했는데 워낙 귀한 흙이랑 터가 아까워 남새밭을 만들기로 했다. 일단은 호미로 땅을 파내어 돌멩이도 골라내고 풀도 뽑고 제법 그럴싸하게 터가 골라졌을 때 모종으로 정구지, 쪽파, 깻잎, 들깨, 상추, 치커리 등 모종을 사서 심어놓았다. 농사를 지어보신 지인이 이 넓은 밭에 그거 가지고 누구 코에 붙이려고 하느냐며 상추씨를 한 봉지 사다가 여기저기 뿌려주셨다. 그리고 오이 모종이란 가지 모종도 심어놓고 고추도 몇 그루 심어놓았다. 다른 집에서 농사 지은 거라며 들깨를 제법 뿌리째 봉지에 넣어 오셨다. 정성들이 모이고 모여서 드디어 수확의 기쁨을 맛볼 수 있었다. 매일 물을 주는 행복과 식물들과의 대화도 좋았다. 뽀롱뽀롱 하고 새싹들이 올라오는 기분 좋은 소리도 신선한 즐거움을 안겨주었다. 부추가 파릇파릇 잘 자라주어 윗부분만 칼로 잘라 계란 넣고 계란말이를 해서 푸짐하게 나눠 먹는 행복이란 참 흐뭇하고 황홀하다고 할까. 오가며 텃밭 둘러보는 새로운 재미가 쏠쏠하고 식물들이 자라나는 모습들이 어쩜 아이들을 키울 때 그 정성과 행복을 느낄 수 있다니. 그래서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은 다 선한 마음이 생기는 걸까. 상추는 아랫부분 잎을 따서 먹었는데 계속해서 자라고 텃밭에만 다녀오면 풍성한 먹거리가 한아름 안기니 얼마나 신선한 채소들이 고맙고 사랑스러운지 사람 사는 맛이 이런 거로구나 할 만큼 암튼 좋았다. 만나는 지인들도 봉지봉지마다 푸성귀를 싸서 드릴 수 있고 언제라도 누가 와도 텃밭에 다녀오면 바로 반찬거리가 생기니 이 아니 좋을 수가. 파 총총 썰어 넣고 깻잎이랑 고추 넣어 부침가루 튀김가루 섞어 전을 구워내니 바삭하고 구수하고 향기로운 것이 행복을 입안 가득 달콤한 사랑의 대화가 절로 오고 간다.
가지 무침도 좋고 가지튀김도 가지 냉국도 가지 열매를 가지고 아주 다양하게 요리를 해보았다. 따도 따도 하루 지나면 또 자라있으니 이것저것 여러가지 요리를 할 수 있었다. 가지는 기름 들이지 않고 프라이팬에 살짝 구워 양념장 끼얹어 먹어도 좋다. 주로 오이는 생것으로 된장 찍어 먹는 것에 최고의 득점을 주고 싶다. 아삭아삭 어찌나 부드럽고 맛나든지 먹을 때마다 다들 감탄한다. 물밖에 준 것이 없는데도 어쩜 이렇게 귀한 선물을 계속해서 주는지 신통방통한 오이다. 어렸을 때 불렀던 노래가 갑자기 생각난다. 오이밭에 오이가 길쭉길쭉 길쭉길쭉 오이가 잘도 컸구나. 저 혼자서 컸을까? 아니 아니야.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이 노래 가사말이 실감난다. 고마운 오이들이 잘 자라줘 고맙구나. 매일 물 주면서 대화하는 행복이여, 사랑이여, 정성이여. 자연이 주는 행복은 언제나 사람을 겸손하게 한다. 텃밭이 있으니 웬만한 푸성귀는 다 해결이 된다. 그러니 반찬 걱정할 것이 없다. 바로바로 공수해서 맛있게 요리해서 먹으니 말이다. 나는 농부의 딸이다. 그런데도 농사는 안 지어봤다. 시골에서 농사를 지으시던 부모님이 삼천포로 보상을 받아 이사를 했을 때 옥상에다가 어머니는 텃밭을 만드셨다. 며칠을 정성 들여 흙을 갖다 나르고 거름을 주고 씨를 뿌리고 하더니 드디어 채소가 자라기 시작했다. 그때부터 매일 아침 저녁으로 어머니는 물을 주시며 채소와 대화를 하신 것 같다. 자녀들이 주지 못하는 또 다른 기쁨을 마음껏 맛보셨을 것이다. 그리고 지인들이 오면 언제나 푸짐하게 자라있는 푸성귀를 한 보따리씩 나눠주셨다. 그리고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며 행복해 하셨고 키우는 재미, 나누는 행복, 싱싱하고 좋은 유기농 채소들을 다양하게 키우셨던 어머니가 그립다. 나도 이렇게 텃밭에서 수확물을 접하는 기쁨과 행복을 나눠드리고 싶다. 행복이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바로 현실에서 내 삶의 현장에서 둘러보면 얼마든지 있더라. 농사 지은 것을 맛있게 드셔주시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더라. 요리해서 나눔의 행복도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된다. 함께 주거니 받거니 웃으며 음식을 나눠 먹는 행복도 자연히 맛난 음식을 먹으니 대화 주제가 긍정적이고 성장하는 좋은 대화거리가 나오게 되어 있더라.
나는 오늘도 상추랑 부추랑 가지랑 오이랑 깻잎이랑 푸성귀들로 행복한 밥상을 보며 모든 식물의 채소와 야채와 먹을거리들이 나에게 오기까지 모든 수고한 분들에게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드린다.